안녕하세요. 꽃밭에서 난원입니다. 제가 오늘 또 핫 꿀템을 준비를 했습니다. 지난번에 굉장한 인기를 모아서 금방 완판이 되었던 아이인데요. 오늘 또 어렵게 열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치월입니다. 살짝살짝 호가 보이는 치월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치월무지와 치월호가 있습니다. 이 아이를 설명하자면 부합과 치아전 사이에서 태어난 콤팩트한 아이로서 청축의 천근이고요. 이렇게 잎장이 고운 기름을 발라놓은 듯한 연엽도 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호가 많이 들어간 아이들을 치월호로 구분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당장 크게 보이지 않는 아이들을 치월무지로 구분했습니다. 제가 참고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치월무지는 한 포트에 이만 원이고요. 세 포트 하시면 육만 원, 택배비 무료입니다. 그리고 이 보시는 치월호는 지난 영상에 올라갔던 아이들인데요. 호가 또렷하게 보이죠? 이십만 원. 두 번째 치월호도 뚜렷하게 보이는 치월호 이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 치월 무지에서 만든 치월 무지 완성분은 하나에 오만 원, 두 개 하시면 팔만 원에 드립니다. 특가입니다. 지금 요 두 아이들은 샘플이고요. 보급 정도 샘플입니다. 자, 그럼 살짝 살짝 보이는 호 열 개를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름표는 치월로 되어 있지만 이렇게 살짝 살짝 보이는 치월호입니다. 첫 번째 아이 볼게요. 첫 번째 치월호 이렇게 뚜렷하게 금이 보입니다. 나오려고 하는 천엽이 굉장히 금이 많이 들어가 있죠? 뒷모습입니다. 첫 번째 치월호 칠만 원입니다. 요 하나하나 가격들은 모두 칠만 원이고 특가로 하시면 두 개 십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치월입니다. 치월호죠. 앞에 금이 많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좌측도 있습니다. 뿌리는 천근이 이제 성장했다가 휴면기로 들어가서 멈췄습니다. 가을 성장기에 또 나옵니다. 약간 호가 들어간 부분에 살짝 기스는 있는데 참고로 하시고 보세요. 그래도 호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치월호도 칠만 원입니다. 세 번째 치월호입니다. 이렇게 천엽에 금이 많이 들어가 있고 자세히 보시면 이 좌측에도 많이 들어가 있네요. 좌측에 금이 보이시죠? 이렇게 천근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세 번째 아이도 칠만 원. 네 번째 아이입니다. 이렇게 천엽에 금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도 금이, 이 아이는 금이 굉장히 많네요. 얘가 좋은 아이입니다. 네 번째 아이도 칠만 원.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금이 들어가 있죠? 밑에 금이 또 이렇게 테두리에 중앙에 보시면 좌측에도 보입니다. 다섯 번째도 칠만 원입니다. 여섯 번째 치월호입니다. 이렇게 금이 확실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도 칠만 원. 일곱 번째, 일곱 번째도 이렇게 금이 보이시죠? 테두리에 뒤에도 살짝 이 아이도 칠만 원입니다. 모두 열 개는 칠만 원 가격입니다. 굉장히 천엽에 백호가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쁜 백호네요.
요번에는 지난번보다 금 들어간 아이들이 더 많습니다. 이 아이도 칠만 원, 아홉 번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뒤에도 금이 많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아홉 번째도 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 금들이 보이시죠? 천엽에도 보이고 테두리에도 보이고 아래 잎장에도 보입니다. 보이시죠? 천엽이 많이 보이죠? 마지막 열 번째도 칠만 원입니다. 제가 다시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입니다. 이 아이들 제가 앞서 설명을 했지만 하나 하시면 칠만 원 개당, 두 개 하시면 제가 특가로 십삼만 원에 드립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번호와 함께 치월호 일 번, 치월호 이 번, 치월호 삼 번 이렇게 해서 번호로 찜하시면 되겠습니다. 살짝 살짝 보이는 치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치월 무지인데요. 살짝 살짝 보이는 치월호 아이들, 이 아이들에게서 제가 선별했던 아이들입니다. 아직은 눈에 이렇게 크게 보이진 않겠지만 호의 피가 굉장히 많이 흐르고 있어서 나올 확률은 반 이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칠십 퍼센트에 가깝기도 하겠습니다. 제가 또 키워보니 그러네요. 하나 하시면 이만 원, 세 개 하시면 육만 원, 저희 오만 원 이하부터는 택배비 무료이니까 참고를 하시고 알도 구매하세요. 이렇게 치월 무지와 또 치월호 해서 같이 묶음 주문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치월 무지 보급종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제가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오늘은 제가 살짝 살짝 보이는 치월호 열 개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 아이들은 영상처럼 화분 그대로 가는 포장입니다. 그대로 키우시면 좋겠고요. 수태감기 하시는 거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좋겠습니다. 이렇게 작고 귀여운 깜찍한 아이들 책상 앞에 놓고 키우셔도 좋겠죠. 선물해도 좋겠습니다. 작고 귀여운 앙증이 치월호 완성분 열 개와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런 아이들도 판매 가능한 상품입니다. 치월호 치월무지 완성분입니다. 주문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문자와 댓글 주시고요. 칠월을 맞이했는데요. 습하고 더운 날씨 자칫 잘못하면 우울해지기 쉽긴 하겠지만 그래도 저희 꽃밭나눔 채널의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은 모두들 칠월 아름다운 풍란꽃 향기처럼 꽃길 걸으시기 바랍니다. 영상 이대로 마치겠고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끝.